헤드가 바닥으로 이렇게 떨어져야 되잖아. 떨어지면은 실제로 이만큼 긁혀야 돼.
음.
이게 보통 divot 알아?
아니요?
divot 자국.
아, 예, 알아요.
어, 어, 돈가스 뗄라 그러잖아.
같이 날아가는 거? 음.
돈가스를 뒤에서 떼면 뒷땅이야.
음.
여기서 떼는 거야. 그럼 여기서 어떻게 떼느냐?
음.
돈가스는 결국 헤드가 이렇게 떠야 되잖아. 그치? 잔디를 떠야 되잖아. 이 공 바로 뒤에 여기를 맞춰서 얘를 쓸어 가야 되는데 이게 최저점이 아니라는 거야.
음.
최저점은 여기야.
음.
이해돼? 그러면 얘를 공부터 이렇게 맞추면서 내려가야지 여기가 최저점이 될 거 아니야.
음.
이해되지? 내려가면서 촥 이만큼을 긁고 올라가는 거야.
음.
그러니까 실제로는 땅이 있기 때문에 밑으로 내려가는 게 안 보이지만 사실은 헤드는 이렇게 해서 요, 요 구간에 밑으로 내려가야 돼. 밑으로. 그래야 얘를 탁 긁을 수가 있어. 그래야 divot이 나면서 공이 요 리딩 엣지로 공의 최하단 부위를 옆에서 쓸듯이 지나가야 돼.
음.
사실 찍는 건 아니야. 찍는 건 아니고 이렇게 쓸리듯이 탁 지나가야 돼. 근데 옆으로 지나가거나 위로 떠버리면은 까는 거고 밑으로 이렇게. 이해되지? 그래서 아까 내가 이쪽으로 와봐. 내가 뭐라 그랬냐면 올라갔다가 이렇게 하라는 거야.
음.
그냥 이게 아니라
음.
차이를 알겠지?
네.
여기서 그냥 살짝 쑥 하면 내려갔다 바로 그냥 올라가는 거야.
음.
심하면 닿지도 않고 이렇게 하겠지.
네.
그게 아니라
음.
이걸 내일 하는 거야. 그러면 공은 무조건 뜨게 돼 있고 잘 맞게 돼 있어. 그 차이는 너가 이제 공부터 컨택을 하느냐 뒷땅을 내느냐의 차이일 뿐이지, 공부터만 어쨌든 너가 맞출 수 있고 밑으로만 가면 무조건 떠서 멀리 가.
음.
그걸 하는 거야. 자, 풀고 어깨부터 다 힘 빼고 딱 위치 딱 대놓고 가볍게 가볍게 그러면 이렇게 딱 이렇게 했을 때 헤드를 이렇게 해봐. 그러면 힘 빠진 게 느껴질 거야, 너가. 이러면서 힘을 빼야 돼. 자, 어깨부터 보통 웨그를 한다 그러거든.
네.
어깨부터 이 손바닥까지 힘 다 빼, 이렇게. 그럼 그대로 올렸다가 그대로 끝. 쳐볼까? 그냥 가볍게 탕 쳐볼게.
음. 아, 네, 못 봤어. 네.
처음부터 힘 빼고 들어가야 돼. 이게 중요해. 자, 자, 놓고 다리 구르고 얘 힘 빼, 계속 느끼는 거야. 이거 괜히 하는 게 아니야, 선수들이. 힘 빼는 동작 하는 거야. 다리도 구르고 다리 이제 체중 분배하는 거고, 체중 분배하고 얘도 어깨부터 다 힘 빼. 그립에 힘 빠진 상태야 지금. 근데 올렸다. 맞지? 피니시 안 잡았어. 그치? 그냥 요것만 한 거야. 뭐 피니시 잡고 뭐 이거 전환 이거 안 한 거야. 그냥 이거 처음에 힘 빼는 거 딱 느낀 다음에 딱 놓고 그냥 올라갔다가 붕 이거 한 거야 지금. 내일 이렇게 하라는 거야. 뭐 피니시 뭐 입고 이런 거 다 신경 쓰지 마. 백스윙 어떻게 올라 다 필요 없어. 무슨 얘기인지 알지? 똑같이 한번 해봐봐.